자, 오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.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도 사업장 안전 규정이 또 바뀌었습니다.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봅니다. 바로 위험성 평가인데요. 아, 그거 복잡한 거 아니냐 하실 텐 이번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딱 이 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립니다. 첫 번째, 방법의 간소화. 예전에는 빈도니 강도니 계산하느라 머리 터지셨죠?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고용노동부 지침이 개정되면서 체크리스트법이나 핵심요인 기술법 OPS 같은 아주 쉬운 방법이 공식적으로 인정됩니다. 그냥 체크리스트 들고 현장 한 바퀴 돌면서 이거 위험한가 체크만 해도 평가로 인정된다는 거죠. 이제 어렵다는 핑계는 안 통합니다. 두 번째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근로자 참여 필수. 옛날처럼 사무실에서 서류만 꾸며놓으면 걸립니다. 개정 지침에서는 근로자 참여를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어요. 유해 위험 요인 파악부터 대책 수립까지 근로자가 무조건 껴야 하고요. 특히 매일 작업 전 안전점검회의 티비엠에서 오늘 이거 조심하자라고 말한 것만 잘 기록해도 상시 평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현장 목소리 없으면 무효라는 겁니다. 세 번째, 당근도 있어야겠죠. 확실한 혜택. 위험성 평가 제대로 해서 우수 사업장 인정을 받으면요, 무려 삼 년 동안 정부의 안전보건 감독을 유예해줍니다. 툭하면 나오는 점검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한번 제대로 인정받아서 삼 년 동안 편하게 일하시는 게 훨씬 이득 아니겠습니까? 산재보험료 감면 혜택도 있으니까 꼭 챙기셔야 합니다. 복잡한 서류 말고 진짜 안전을 챙기는 위험성 평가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전!